예쁜 꽃이 저 뒤에 있는 장미꽃인가 했더니 그보다 여러분들이 활짝 웃어주는 웃음꽃, 그게 제일 예쁘고 값진 꽃이라고 들었습니다. 이 예쁜 꽃들 앞에 서기 위해서 저도 키 안 죽으려고 안경을 쓰고 나왔어요. 근데 키도 안 죽지만 사실은 요즘 여기 여드름이 난 것이 하필 눈에가 나가지고 게릴라고 나왔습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여러분, 오늘 정말 이 걷기 대회 좋은 날입니다. 두 번째 맞는 행사인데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, 늘 참여 속에 뭔가 소득을 구가하고 뭔가 과실을 얻어가는 그런 곡성 군민이 되고 또 곡성을 찾는 관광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이 작은아마 이 행사를 준비한 우리 환경과 또 관광과 문화과 산림과 할 것 없이 공직자들 모두 수고들 많았고 참여하신 분들 모두 이런 수고에 보답하는 의미에서라도 완주를 해서 이 행사를 빛내주시고 좋은 성과를 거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제 여수 엑스포가 개막을 했는데 저도 어제 저녁에 다녀왔습니다. 근데 그 개막식 행사 모습보다 여러분들을 쳐다본 모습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, 보건과장님 그렇지 않아요? 크게 대답해봐요. 더 훌륭하지 않습니까? 예, 바로 여러분들이 곡성의 주인이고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힘차게 걷고 또 그 힘을 축적해서 새로운 곡성을 만들어 나가고 또다시 참여를 통해서 부자가 되는 그런 살기 좋은 곡성 같이 만들어 갑시다. 여러분 오늘 힘차게 걸으시고 곡성을 위한 큰 뜻을 또 잘 살기 위한 큰 희망을 한번 더 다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부자 곡성 만세를 선창을 하면은 만세 세 번을 테니까 세 번 복창을 해주시면은 내려가고, 그러면은 한 2시간만 말씀 더 드리려합니다. 만세 하는 게 낫겠죠? 자, 가겠습니다. 부자 곡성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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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운동 좀 하려고. 자, 그리고 오늘 특별히 많은 공직자 여러분들이 오늘 쉬는 날이에요. 일요일이면 토요일이면. 그런데도 어머님하고 나오신다니까 다들 뒤에 나와서 오늘 같이 운동을 하시려고 나왔어요. 고마우니까 이쁘니까 박수 한 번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우리 실과장님 살아가시면서 조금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 찾아주시고 군수님도 찾아주시고 아셨죠? 자, 이제 아까 연습했던 거 한번 하고 바로 그냥 핑 가불게. 에? 자, 엄마.